어서 오십시오. Speed garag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스텔스 침투함 이천이십육 ROKS 나이트 인필트레이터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이 함선은 어둠 속에서 적의 방어선을 무력화하고 완벽한 은밀 작전을 수행하기 위해 설계된 미래형 전투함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ROKS 나이트 인필트레이터는 최신 스텔스 기술과 인공지능 통제 시스템이 결합된 함선으로 기존의 어떤 전함보다도 조용하고 치명적입니다. 이 함선의 주요 임무는 적 해역 깊숙이 침투하여 정보 수집, 전자전, 그리고 정밀 타격 작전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함선의 외형은 매끄러운 블랙 카본 합금으로 덮여 있으며 레이더 반사율을 거의 제로에 가깝게 낮춘 특수 코팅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적의 레이더망에서도 거의 탐지되지 않기 때문에 바다의 그림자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함체의 길이는 약 백육십 미터로 중형급 구축함 크기지만 내부에는 고성능 센서, 드론 발사 시스템, 그리고 전자전 모듈이 촘촘히 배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디젤 전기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이 적용되어 연료 효율성과 은밀성을 모두 확보했습니다. 함선의 엔진 시스템은 저소음 모드로 전환이 가능하여 적의 음파 탐지기를 피하면서도 고속 항해가 가능합니다. 특히 사일런트 웨이브 모드에서는 거의 소리 없이 이동할 수 있어 적의 수중 감지 장비조차 이를 포착하기 어렵습니다. ROKS 나이트 인필트레이터에는 서른 명의 정예 승조원이 탑승하며 모두 특수작전 수행 경험이 풍부한 해군 최정예 요원들입니다. 그들은 함정의 에이아이 시스템과 완벽히 협력하여 즉각적인 작전 대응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함선의 중앙 지휘실에는 네메시스 코어라 불리는 인공지능 전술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에이아이는 전장 데이터를 실시간 분석하고 인간 지휘관의 명령 없이도 최적의 회피 및 공격 루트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무장면에서도 나이트 인필트레이터는 강력합니다. 갑판 하부에는 초음속 대함 미사일 십육 기가 장착되어 있으며 전방에는 고정밀 레이저 대공포 시스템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단독 작전 시에도 전천후 전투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함선 후방에는 무인 잠수정과 소형 수중 드론 발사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드론들은 적의 해저 케이블을 절단하거나 폭발물을 설치하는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 가장 주목받는 기술은 Adaptive Hull Camouflage System입니다. 이는 외부 바다 환경에 맞춰 함체 색상을 자동으로 변화시키는 기능으로 주야간 및 기상 상태에 따라 완벽히 주변에 동화됩니다.
이 함선은 단순한 군사 장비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해상 전략 패러다임을 바꾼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과거의 함선들이 힘으로 압도했다면 나이트 인필트레이터는 지능과 은밀함으로 적을 제압합니다. 탑재된 통신체계는 양자암호 기술로 보호되어 있으며 외부에서의 침입이나 해킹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이는 작전 도중에도 완벽한 정보 보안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함선의 브리지는 인간 중심의 인터페이스로 설계되어 있어 모든 조작은 직관적인 터치와 제스처로 이루어집니다. 인공지능과 인간의 조화가 극대화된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ROKS 나이트 인필트레이터는 기존의 함대 작전 체계에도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이 함선이 함대의 전방에서 적을 먼저 탐지하고 주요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송함으로써 후속 전함의 대응 시간을 단축시킵니다. 대한민국 해군은 이 함선을 이용해 Black Operation Fleet라는 새로운 개념의 특수 함대를 구성했습니다. 이 함대는 위기 시 적의 항만이나 전략 거점을 사전에 무력화하는 임무를 수행합니다. 나이트 인필트레이터는 해상뿐 아니라 공중 및 우주 정찰 자산과도 연동되어 있습니다. 위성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신하여 전장 정보를 종합 분석하고 작전 경로를 자동 수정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는 자율항해 모드가 강화되어 인간의 개입 없이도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폭풍, 적 레이더, 지뢰 지대 등도 스스로 회피하며 항해합니다. 이 함선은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정점이라 불릴 만큼 첨단 기술이 집약된 작품입니다. 세계 각국이 이 기술력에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으며 일부는 공동개발 제안을 시도했으나 모두 거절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은 나이트 인필트레이터를 자국 해역 방어뿐 아니라 국제연합 해상 임무에도 투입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평화 유지와 해적 퇴치, 그리고 인도적 구호 활동까지 그 임무 범위는 넓습니다. 함선의 내부 생활 구역은 인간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장시간 작전 수행 중에도 승조원들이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진동과 소음을 철저히 차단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헬스 모니터링 시스템이 탑재되어 승조원의 생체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필요시 자동으로 긴급 처치를 시행합니다. 나이트 인필트레이터의 함미에는 소형 이착륙 플랫폼이 설치되어 있어 드론이나 소형 헬기가 제한적 착륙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신속한 물자 수송과 인원 교체를 가능하게 합니다. 함선의 설계에는 미래 해양전 개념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적을 공격하기보다 먼저 눈에 띄지 않는 것, 바로 그 보이지 않는 전쟁이 이 함선의 핵심 전략입니다. ROKS 나이트 인필트레이터의 개발은 이천이십 년대 초반부터 극비리에 진행되었습니다.
수년간의 테스트 끝에 이천이십육 년 마침내 실전 배치가 승인되었습니다. 그 첫 임무는 동해 상공에서 진행된 대규모 합동훈련에서 수행되었습니다. 이 작전에서 나이트 인필트레이터는 적 역할의 미군 함대를 완전히 회피하며 모해 침투에 성공했습니다. 이 사건은 세계 군사계에 큰 충격을 주었고 이후 한국의 해상 전략 능력에 대한 평가가 급격히 상승했습니다. 함선의 유지보수는 대부분 자동화되어 있으며 정비 드론이 내부를 주기적으로 순찰합니다. 인간의 개입 없이도 기계 상태를 진단하고 부품 교체를 수행합니다. 이 덕분에 장기간의 작전에서도 함선의 성능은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ROKS 나이트 인필트레이터는 단순한 무기가